아미님 별풍선
매크로 설정할 때 화살표 아래 관계 누르기 위로
지금은 메타가 이게 맞아.
응? 떼기가 어디 있는데?
오십 금방 버니까.
이거야?
음. 아 씨발 새끼.
네. 박 교수님 왜 사냥 안 하세요?
아 이 새끼가 이 새끼가 또 정조준하고 있어요. 미친 새끼. 일로 건너가지 말래요 이 미친 새끼. 이 새끼 코딱지 존나 날려요 이 미친 새끼 이거.
이렇게?
잡아버렸어? 아이씨.
근접들도 고충이 있어.
이, 이러면 게임이 끝난 거예요. 서버 바꾸셔야 돼요. 못 올라와요 이 미친 새끼 이거. 다 올라오지도 못하네 이 미친 새끼.
여기를 머리로 할까? 한 티어 아래를 구하고 싶은데? 괜찮아, 오더 상관없어. 저 티어. 아니야 아니야. 성태형보다 아랫배를 구할 거야. 발로란트 해봄? 근데 허접 하나 있으면 재밌어. 세라세라랑 잠깐만 라스트. 방구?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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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, 이쁘지?
아, 아.
이쁘지?
혹시 쉬는 시간 동안 오타 하실 분?
음.
오타가 뭐야?
오 분 타노스?
배그비제이.
와 이거 만식님 이거 어?
아니 쉬는 시간 동안 그 깨박이랑 이십사 시간 빵 하던가.
좋은데?
어...
근데 어차피 저는 못 것 같아가지고.
터치해주겠지?
보리 배그 좋아하니 근데? 보리 배그 하자고 막 빙고 하자고 막 그러던데.
웃기네.
아 그게 시청자가 미션 걸어가지고.
아 이름 날렸.
잠깐만 누구? 표? 표?
아 멸망전 폼 지금 솔레 진짜?
표야.
어.
와 법사 사냥 개빠르다. 아 렙업 속도가.
왜?
발로란트 대전할래?
오 재밌겠다.
우리 한 시간이지 한 시간.
재밌겠다.
좋아. 근데 나 진짜 뉴비.
한 시간.
어.
야 스킬도
너랑 나랑 맞배라면 될 듯. 나 삼 일 했어.
어 아니,
나도 삼 일 했는데.
어?
영장.
아니, 얘들아.
아 맞다 보리랑 나랑 맞배리라 그랬어. 어떤 사람이.
얘들아 그게 아니라.
아니 아니 조디악.
얘들아 그게 아니라. 어?
그러니까 아니 조디악 지금 아예 아무도 없는 거야?
아니 다 다 구했는데.
그 그니까.
다구했다고?
아.
발로란트?
어 어.
만식이 형.
왜?
빨리 구했네.
뭐 할 거야? 나 오랜만에 롤 좀.
고민 중.
어떻게 물어보고 바로 다 구할 수가 있어?
사람 안 되겠지?
그러니까.
아니.
씨발.
섭섭해.
인싸네 개인싸.
롤 어떻게 하자고?
어떻게 다 구했어?
롤. 사람 안 되겠지?
발로란트 나는?